안녕하세요. 오늘은 90년대 중반 한 시골 마을에서 실제로 있었던 300만 원 사건을 들려드립니다. 젊은 부부와 도련님 그리고 다방 아가씨가 얽힌 돈과 마음의 이야기입니다. 때는 1990년대 중반. 서른이던 저는 남편과 결혼해 시골로 내려가 농사를 짓고 있었습니다. 시댁에는 아직 미혼인 도련님이 함께 살았죠. 평소 도련님은 말수가 적고 수줍은 성격이어서 연애 경험 한 번 없을 정도로 조용한 분이었습니다. 그런 도련님이 어느 날부터 갑자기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외모에 부쩍 신경을 쓰고 틈만 나면 읍내를 드나들기 시작한 겁니다. 남편이 친구들을 통해 알아본 결과 도련님은 읍내 다방의 한 아가씨에게 깊이 빠져 있었습니다. 저러다 말겠지. 식구들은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이상하게도 도련님은 날이 갈수록 한숨을 쉬며 기운이 없어 보였습니다. 이유를 묻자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그 아가씨 어머니가 크게 아프신데 수술비 300만 원만 있으면 된다네요. 한 달만 쓰고 꼭 갚겠다고 했어요. 도련님은 결국 집에서 가을에 소를 사려고 모아둔 300만 원을 그 아가씨에게 빌려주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한 달이 지나도 돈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도련님은 직접 다방을 찾아가 보기도 하고 애걸복걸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아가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빌린 게 아니라 그냥 준 거잖아요. 누가 그걸 빌린 돈이라고 해요? 뻔뻔한 태도에 가족들은 분노했지만 남편은 너무 물러터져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보다 못한 저는 직접 다방으로 향했습니다. 김숙희 씨 계신가요? 도련님께 빌려간 돈 언제 갚을 겁니까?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더 냉담했습니다. 아줌마, 그거 용돈 준 거잖아요. 재수 없게 왜 그러세요? 결국 저는 손님들 사이에서 쫓겨나다시피 나와야 했습니다. 그녀는 동네 남자들에게서 비슷한 방식으로 돈을 뜯어낸 전과가 여러 번 있었다는 얘기까지 들려왔습니다. 도련님은 점점 말라가듯 시름했지만 저는 물러설 수 없었습니다. 결국 다시 다방으로 찾아가 단호하게 요구했습니다. 오늘 각서 쓰세요. 날짜와 금액 확실히 적으세요. 그제야 아가씨는 울먹이며 각서를 썼습니다. 지금은 돈이 없지만 꼭 갚을게요. 저는 친정 부모님께 사정을 이야기해 시댁 몰래 300만 원을 우선 메꿨습니다. 그리고 거의 매일 밤처럼 다방을 찾아가 몇천 원이라도 받아내기 위해 발로 뛰었습니다. 그렇게 1년. 마침내 원금 300만 원을 전액 돌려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도련님은 저를 남편보다 더 의지하며 따르게 되었고 우리는 가족 이상의 깊은 정을 쌓게 되었습니다. 세월이 흐른 지금 도련님은 좋은 분과 결혼해 잘 살고 계십니다. 가끔 명절에 만나면 저는 농담처럼 말하곤 합니다.
도련님, 이제는 다방 아가씨한테 돈 안 뜯기고 다니시죠? 이 일은 20년이 넘었지만 저에게는 돈보다 더 큰 가족의 신뢰와 단단한 인연을 남긴 사건으로 기억됩니다.